우울하지 않으려면 나가야 돼.
근데 더 우울해. 걔네들은 나는 <laughs> 안 행복해.
행복해 보여.
그러니까 이 사람.
수상한 메일함.
20대 후반 직장인입니다. 제 고민은요, 사는 게 너무 너무 지겹다는 겁니다. 요즘은 거의 지겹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지배해서 밥을 먹다가도 씹는 게 지겨워서 수저를 내려놓을 지경입니다. 몇몇 분들은 사는 게 치열하지 않으니 권태감을 느끼는 게 아니냐 하실 수도 있겠지만 지방에서 상경해 직장에 자리 잡기까지 쉽지만은 않은 생활이었습니다. 직업도 꽤 적성에 맞는다고 생각하는데 업무 내내 그저 현재를 버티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참고로 저는 대학 시절부터 약 5년간 우울증 약물 치료를 꾸준하게 받고 있어 인간관계도 직장 생활도 원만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말을 무기력하게 보내고 싶지 않아 토요일마다 남자친구와 10,000보 이상 걷는 외출을 하고요. 셀프 네일이나 캘리그라피, 다이어리 꾸미기 등 이런저런 취미생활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째서인지 그놈의 아우 지겨워, 아우 지겨워, 정말 지겨워. 이 생각이 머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이것 또한 우울증의 증상일까요? 담당 의사 선생님과 깊이 있는 상담을 하고 싶어도 주말에 정신과는 사람들로 붐벼서 처방약을 조율하는 정도의 대화밖에 할 수 없습니다. 사설 심리상담은 사회초년생인 제가 부담하기에 비용이 부담스럽네요.
네.
앞으로 몇 년이고 이런 생각이 이어진다면 어느 순간 모든 걸 손 놓아버리게 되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이 듭니다.
요즘 시대에 많은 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고민 중에 하나이실 것 같아요.
네.
네.
한나 씨, 이 여자분은 뭐가 잘못일까요? 뭐가 문제일까요?
뭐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요. 당연히 사는 거 지겹지 않습니까? <laughs>
사는 건 원래 힘들고 지겨운 거 아닌가요?
지겨워. 저도 너무 지겨웠거든요. 그냥 나는 태어나서 살아라는 생각을 뭐 1년 전까지만 해도 저는 그렇게 살았어요.
음. 음.
근데 저는 딱 하나 버틸 수 있었던 거는 내가 그 지겨움을 이기고 어쨌든 열심히 살고 있다는 내가 대견해서 그걸로 버텼거든요.
음. 네.
이분이 잘못한 건 전혀 없고
음.
그렇죠.
정말 열심히 살고 계시다는 게 너무 느껴지고 있어요, 저는.
음.
예.
이분은 너무 열심히 사셔서 그래요.
음.
그래서 저도 그 생각을 했습니다. 왜 캘리그라피를 왜 하고
음.
네.
음.
내 셀프 네일 왜 합니까? 가서 돈 주고 받으세요. 그리고 집에 누워 계세요.
<laughs>
이분은 무기력한 것과 쉬는 거를 헷갈리는 거예요.
음. 음.
이런 분들이 있어요. 뭔가에서 굉장히 쫓기면서 열심히 살아야 되라고 하는 강박에 의해서 그냥 너무 바지런하게 살았던 분들이 많이 있어요. 쉼이란 것이 뭔지를 몰라.
네.
쉼이란 건 쓸모없어.
하, 그렇게 생각을 한다고.
예. 쉬는 거는 이건 내가 무기력한 거야. 그래서 난 그때라도 뭘 해야 돼. 실제로 이 사람은 제대로 쉬어본 적이 없는 사람 같아요.
음.
야, 국주가 보냈나요?
<laughs>
그러니까 불안감이죠. 아마도 대학 시절부터 먹었던 우울증 약물 치료 때문에 뭔가 인생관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우울증.
근데 그런 말 있잖아요. 우울하지 않으려면 나가야 돼.
그렇죠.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런 말을 많이 하니까 나도 막 나가야 될 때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그냥 안 나가거든요.
예.
그러니까 우울하다고 사람들 막 떠드는 데 나가서 있으라는 거죠.
그래.
근데 더 우울해.
네.
왜냐면 걔네들은 나는 <laughs> 안 해고, 그러니까 이
행복해 보여.
음.
사람도 무기력해지걸 거부하기 위해서 10,000보 이상을 걸어. 그런다고 무력이 빠집니까?
네.
그렇지가 않은가 봐요.
아니, 이 사람은 엉뚱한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분은. <laughs> 저는 이분한테 차라리 한 달 정도 휴가를 내서 그냥 어디든 그냥 가서 퍽 퍼져서
네.
어.
쉬었으면 좋겠어요.
어.
전 그러면 이분은 자연스럽게 치료가 될 것 같아요.
어.
음.
이분은 자기를 괴롭혀갖고 뭔가를 계속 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렇지 않은 나는 뭐야? 쓸모가 없는 거예요.
어.
음.
진짜 자기를 못 찾는 거예요, 이분은. 사실은 이분은 왜 지겹다는 생각을 할까요? 지겹다고 하는 거는 지금 하는 일에 만족을 못 하는 거예요.
네. 음.
지금 하는 일이 가치가 없는 거고, 그러니까 계속 그런 거예요.
네.
누가 봐도 다 가졌다고 보는데 지겹다고 느끼는 거는 본인이 본인의 어떤 삶의 루틴을 못 잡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음.
주말에 무기력하게 보내고 싶지 않아서 하시는 만보랑 셀프네일 캘리그라피 다이어리 꾸미기 하면서 아, 씨발 너무 좋아.
음.
이 시간이 영원했으면 이라는 생각을 하시는지 궁금해요. 그렇게 생각을 하면 해도 되거든요.
그렇죠.
음.
근데 저는 이제 누워서 넷플릭스 보는 게 이 시간이 끝나지 않았으면
음. 하원 시간이 안 왔으면 좋겠다, 애들이.
이런 게 쉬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게 절박한 거죠.
예. 예.
쉬는 거에 절박하면은 쉬는 건데 이분은 남이 하는 걸 그대로 하는 거예요.
음. 예. 예.
취미생활 해야 돼. 근데 사실은 지겨워.
음.
아니, 왜냐면 제가 보니까 그 윤택 오빠가 캠핑을 엄청 좋아해서 오빠는 정말 일이 많은데도 쉬는 날 무조건 캠핑을 가요.
네.
혼자.
음. 네.
그 시간이 너무 행복하다는 거야.
그렇죠.
음.
그게 바로 취미 생활이지.
그렇죠. 예.
하기 싫은 거 억지로 하는 게 취미냐고 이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꽤 돼요.
네. 음.
그러니까 불안하잖아요. 뭔가 허해.
음.
뭘 해야 되나? 뭐 이런 느낌들. 이분은 아마 그런 증상인 것 같아요.
음. 예전에도 뭐 일사라에서도 잠깐 피로사회 그 책 얘기를 했지만 자꾸 이제 뭔가를 스펙을 쌓고 해야 되는 자기 개발을 해야 되고 심지어 취미나 쉴 때도 뭔가를 해야 된다고 자꾸 얘기하는 사회이기 때문에 더더욱 좀 그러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이분이 그래. 이분이 딱 그래.
저는 예를 들어서 뭐 신혼 때도 제가 집에 다 인테리어나 이런 것들을 했고 그래서 이번에 이사를 하면서도 뭔가를 자꾸 하려고 했는데 제 아내가 아무것도 없는 게 제일 예쁘다고 집은. 그러니까 이게 나는 자꾸 뭘 소품을 갖다 놓고 액자를 걸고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내가 뭘 자꾸 액자를 놓고 뭐 하고 넣으려고 하지 않는 그냥 이 빈 벽도 되게 예쁜 거구나 라고 생각의 변화가 좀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이분께서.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
아유, 결혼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
<laughs>
쓰레기가 됐겠지.
진짜.
쓰레기 소시오패스가 됐겠지.
농팽이 하나 됐겠지. 아유.
제 아내가 늘 저한테 그러거든요.
예.
여보는 나랑 결혼 안 했으면은 그 부모님 댁에서 <laughs> 논팽이처럼 영어한다고. <laughs> 똑같이 하시네요, 두 분이 말씀. 네.
아니, 근데 들어보니까 그래. 제 3자의 눈이 제일 정확한 거 알죠?
<laughs>
다시 이분한테 하면은 다 버리고 남자친구도 버려버리세요.
네.
네?
필요 없으면은.
교수님.
왜냐하면 이분은 남자친구가 그냥 수단이에요.
<laughs>
왜냐면 똑같이 생각한 게 남자친구 얘기 딱 나오는 순간 남자친구랑 폭풍 섹스하고 뭐 계속 뭔가 이거만 해도 너무 신나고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지겨운 거예요, 그것도.
근데 왜 만보를 걷지? 그러게. 섹스할
음.
그러니까
시간에 왜 만보를 걷냐고.
음.
지겨운 거야. 남자친구도 지겨운 거야. 아닐 수도
있지만,
음.
있지만은 휴가를 한번 가져보세요.
네.
그렇게 현실적으로 얼마나 못 가지만 그래도 최대한 많이 갈 수 있는 열흘이나 보름 정도는 해갖고 그 의미를 찾지 말고 그냥
그냥 있을 수 있는데.
쉬시라고.
근데 난 또 이런 분들은 갑자기 여행 계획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아, 신나.
<laughs> 계획 세우지 말고.
예, 발리를 가서 무슨 발리 그 그네
음.
<laughs>
타고 그래야 된다고 또 강박으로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예. 음. 음.
제가 그 신혼여행을 바르셀로나 갔었을 때 정말 정말 잘한 선택이 바르셀로나 한 군데만 있었던 거예요.
예.
아.
근데 막 다른 분들 신혼여행 갔을 때 바르셀로나 가고
그렇죠.
음.
어디죠? 뭐 마드리드 가고 뭐 가야
성당 봐야
음.
되고 막 그런 걸 하신 분들은 신혼여행이 너무 힘들었대요.
되고, 예. 그렇죠.
맞아요.
근데 저는 가서 그냥 케밥 사 먹고 바르셀로나 그냥 거기 쇼핑 가고 너무 재밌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냥 좀 생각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음.
저처럼 사세요. 저 잘 살고 있잖아요.
요게 휴가예요.
응?
음.
이분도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인생을 휴가처럼 생각하셨으면 좋겠네요. 빈 벽처럼. 네.
예, 그렇죠.